지금 한 혼즈비 역에 도착을 거의 하려고 하고 있고, 혼즈비에서 버스 타고 채스우드 가서 채스우드에서 이칠 시간 좀 보내고 이칠칠 타고 집 갈 생각입니다. 음, 채스우드 가는 메트로 서비스를 기다리고 있고, 채스우드 도착. 배고픈데 맥도날드에서 뭐 먹을까? 그 앱에서 번호 입력해가지고 여기 enter code 번호 입력해가지고 뭐 deal 같은 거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더블 치즈 추가하는데 그 이게 있더라고. beef patty 추가하는 거. 그래서 요거를 추가를 하나 더 했어. 그래서 총 세 개요. 이렇고 가격은 십육 달러. 자, 나왔고 이거는 얼음 뺀 제로 콜라. 그리고 아, extra 케첩, extra regular onion, 그리고 피클 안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시켰고, 맛있겠네. 그 이제 소스 선택하는 거에 이 케찹이 있었는데 난 케찹을 좋아하는데 케찹 시킬라 했다 하다가 나중에 케찹 달라고 하지 해가지고 받을 때 케찹 달라고 해서 이렇게. 아, 맛있겠네. 야, 맛있네. 야, 되게 맛있다. 패티가 세 개죠? 아, 케찹도 많고 onion도 더 넣었더니 맛있다. 맥너겟도 괜찮네. 나쁘지 않네. 튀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맛있어. 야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아예 너무 배고팠어 그런지 진짜. 음. 음.
Sure, you could save with A H M Health Insurance instead.
Sweet and sour 조금 더 맛있네. 음. 야, 행복하다. 야, 나 second 이제 다 채워서 걱정도 없고 이제 뭐 사업이랑 조금씩 돈 버는 것만 하면 그리고 내년에 대학 가고 그러면 이제 도착한 지금부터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겠지? 음. 아이엘츠 해보고 아이엘츠로 점수가 따기 확실히 힘들긴 하지. 그래도 시도 한 만큼 해보고 육 점 오 점 받아보고 나머지는 피티도 한번 쳐보고 그렇게 해야겠다. 음. 사드 위에 이렇게 올려서 먹는데 이게 또 맛있구만. 다 먹었긴 한데 확실히 맥너겟은 한 다섯 개 이상 먹으면 약간 질리네. 음.
트리플 치즈버거가 원래 있는 걸로 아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아침이라서 더블 치즈버거랑 치즈버거랑 빅맥 이렇게만 햄버거 종류가 있었나? 그래가지고 이제 맛있게 다 먹었어. 이제 슬슬 그 이칠칠 버스를 타러. 아, 이칠칠이 사십구 분 있다가 오네. 여덟 시 사십 분쯤에. 그동안 뭐하지? 좀, 좀 앉아서 폰 보고 뭐 그래야겠다. 어, 패스. 예, 도착했어. 지금 시각은 한번 볼까? 아, 여덟 시 오십구 분. 거의 아홉 시. 저기 밑에서 내렸는데 이게 사실 쭉 한 바퀴 삥 돌아서 저기서 내려주기도 하거든. 좀 더 가깝긴 한데 뭐 한참 더 기다려야 되니까 내가 좀 너무 거-, 익스트림하게 걷기 싫다. 그러면 뭐 저거라도 조금 덜 걷지. 내리막이고. 예, 드디어. 야, 돌아오니 좋구만. 이것들 뭐 다 다시 풀고 짐 풀고, 아, 좀 쉬어야겠네. 아직 배가 아픔으로. 아, 정말 이게 계속 아파서 어떡하지 이렇게. 이거 운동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아프니까 아, 문제가 많구만. 아니, 채스우드에 있는 아시안 샵인데 왜 이렇게 싸 이거? 지하에 있는 건데. 닭볶음탕, 닭, 닭조리탕. 일단 밑간 해야지. 밑간은 기본. 하다 보니까 처음에 기름 넣고 구우면서 마이야르가 좀 일어났거든? 근데 오히려 좋아. 간장 네 숟가락에 뭐 설탕 두 숟가락 뭐 이런 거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 닭 양이 많으니까 간이 부족해가지고 설탕 한 숟가락하고 반하고 간장 세 숟가락 더 넣고 그리고 다시다 넣었고. 음. 그래서 뚜껑 덮고 좀 기다려야겠어. 아, 뚜껑 덮지 말고 그냥 뒤적뒤적거리면서 해야겠다. 뭔가 그 맛이 안 나서 고추장을 좀 완성.
So we've come a long way.